이번 국정감사에서 국립대의 이름이 부끄럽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의 국정감사에서 강원대학교의 공자학원 운영과 교수 비리가 도마에 올랐습니다. 먼저 공자학원 문제입니다. 국민의힘 서지영 의원은 공자학원은 미국 FBI가 스파이 기관으로 규정했는데 대한민국 국립대학인 강원대가 여전히 이를 운영하고 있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공자학원이 중국 공산당의 선전도구로 전락했다며 우리 국가 정체성과 맞지 않는 기관이라면 퇴출을 검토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더욱 논란이 된 것은 2022년 강원대 공자학원 서예대회에서 마오쩌둥의 시를 적은 서예가 대상을 수상한 사실입니다. 공산혁명과 홍군을 찬양하는 내용이 대학 공식 행사에서 수상했다는 점은 학문적 교류를 내세운 공자학원의 실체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국민의힘 조정훈 의원은 중국 공산당의 영향력이 강원대에 침투하고 있다며 국립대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의원도 공자학원 문제는 한 대학의 판단을 넘어 교육부와 외교부가 함께 대응해야 할 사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정치권의 입장이 달라도 공자학원 퇴출에는 여야가 이견이 없었던 셈입니다. 하지만 강원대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국정감사에서는 교수들의 연구비 횡령, 인건비 유용, 그리고 부정한 행정 처리가 잇따라 지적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을호 의원은 학교 내부의 온정주의로 인해 명백한 비위가 덮였다며 강원대가 스스로를 감싸는 동안 학생들과 지역사회는 신뢰를 잃었다고 질타했습니다. 조정훈 의원 역시 이런 범죄 행위가 발생한 대학이 과연 지역 거점 국립대로서 자격이 있느냐며 국립대라는 타이틀이 부끄럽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재헌 강원대 총장은 연구윤리를 강화하겠다며 사과했지만 그의 발언은 반복되는 사과 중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국민들은 이제 책임 있는 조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북대학교에서도 예산 부실 집행과 개인정보 유출, 필수 의료 인력 부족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하지만 문제 해결보다 책임 회피에 급급한 태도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공자학원, 교수비리, 행정부실, 이 세 가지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립대의 신뢰와 자존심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국립대가 외부의 영향력에 휘둘리고 내부 비리를 눈감는다면 그 피해는 결국 학생과 국민에게 돌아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변명이 아닌 정화와 결단, 그리고 국립대의 본래 정신 회복입니다.